실핀이 꽂혀. 실핀을 빼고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녜하. 여러분, 우리 어제 만났잖아. 진짜 반가웠다. 진짜 반가웠다. 우리 온라인으로도 그래도 만났잖아. 그것도 진짜 반가웠다. 진짜 너무 반가웠어. 너무너무너무. 내 반가운 거 티 많이 나지 않았어요, 근데? 진짜 반가웠어요, 여러분. 너무 1시간 반 했나? 너무 짧았어. 뭐 하세요? 뭐 하냐고요? 대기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진짜 보고 싶어요. 근데 또 언제 볼 수 있을까요? 진짜 코로나가 밉네. 나는 못 봐, 점점점 이라고 어떤 분이. 왜 못 봤어? 보러 오지. 재밌었는데. <laughs> 현567님께서 단발로 이발했을 때 레전드로 <laughs> 예뻤어. 이발. 단발로 이발했었죠. 지금 머리가 이렇게 길어졌어요. 어때요? 긴 건 별로예요? 긴 건 별로 삼? 별다를 것 없이. 언니 음악 방송도 해요? 음악 방송 안 해요. 음악 방송은 안 하고 그냥 컨텐츠랑 화보랑 그런 것들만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. No way, no way, no way. 뻔해, 뻔해, 뻔해.
왜 의미 없네. 여러분 노래 많이 들어줄 거죠, 근데? 응? 안무 없어요. 언니 단발머리 안 해요? 일단 당분간 안 해요. 단발머리가 더 좋아요, 여러분? 단발이 더 좋아요? 뭐가 더 좋아요? 안 들으면 사람이 아니래. 장발이 좋아요? 난 긴 머리가 더 좋아. 단발이 더 좋은 사람도 얘기해봐. 언니가 삭발해도 나 언니를 사랑할 거야. <laughs> 음악방송 하세요. 그래야 보죠. 그래도 유튜브에 뭐 이것저것 뜰 거니까. 평생 긴 머리만 해? 천재, 천재. 긴 머리. 긴 머리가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네. 그럼 긴 머리 해야지. 근데 저는 이제 이번에 나오는 노래가 약간 조금 팬분들을 위해서 뭔가 되게 제 목소리를 뭔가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서 이렇게 나오게 된 거고, 막 정식적으로 막 솔로 데뷔 이런 말이 사실 조금 부담스럽기는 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맞는 말이죠. 솔로 데뷔는 맞으니까. 근데 조금 그냥 가볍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가볍게 많이? 좀 이상하네. 하여튼. 예인 누나 반오십 된 기분이 어때? 별 기분 없어요. 그냥 좋아요. 뭔가 25살? 이번 1월 1일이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그냥 그렇게 어느 때와 같이 흘러갔어요. 그냥 엄마 아빠랑 같이 있어서 좋았어요. 1월 1일은. 호랑이의 해, 예인이의 해. 맞아요. 제가 호랑이 띠잖아요, 여러분. 오늘 다 어흥 어흥 다 잡아먹겠습니다.
제놀 할 땐 무슨 기분이에요? 제놀 할 때 통쾌하고 뭔가 더 잘 놀리고 싶어요. 뭔가 더 획기적이고 더 기발하고 더 센스 있게 뭔가 언니를 제놀하고 싶은데 약간 계속 고민 중이에요. 어떻게 하면 더 잘 제놀할 수 있을까? 제놀을 잘 하고 나면 그렇게 뿌듯해요. 기분이 너무 좋아. 근데 나중에 지나고 나면은 까먹거든요, 언니를 놀린 걸. 근데 나중에 이제 영상 같은 걸 보잖아? 그럼 내가 되게 심하게 놀렸더라고. 지연이가 착해요, 그쵸? 근데 지연이는 내가 제일 잘 놀리는 것 같아. 그러다 역공 당해? 역공 당하죠. 역공은 지금도 당하고 있고, 다만 제가 조금 더 놀려서 그런 거지, 지혜 언니도 만만치 않게 저를 놀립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심심해서 그냥 외로워서 넌 지금 뭐해? 이렇게 보내본 적 있어요? 이렇게 하면 팬들이 볼 불편하지. 세로로 해줄게요. 다들 없다고 하네. 엄청 많대. <laughs> 엄청 많은 수준이에요? 가야 된대요, 여러분. 너무 빠르다. 나 한 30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아쉽네.
나 갈게. 다들 점심 챙겨 먹고요. 나 내일 나오네요, 오빠 신곡. 모르지, 오빠.
알고 있었어.
거짓말. 내 거 신곡 언제 나오는지 기억 못했죠.
내일, 맞아, 맞아. 24일 날. 내일이 벌써 24일이네.
아, 내일 아니다. 내일 아니다.
그쵸.
<laughs> 오빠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나도 뭐 헷갈렸지만 25일이잖아, 그지? 25일이죠, 여러분. 나 25일 아니야? 오빠 이럴 거예요?
아, 날짜는 헷갈려가지고.
거짓말.
이제 올라가시죠.
<laughs> 여러분, 저 25일 내일 모레 맞아. 25일에 공개가 돼요. 내일 모레네, 이제. 이틀 뒤. 진짜 들어줘. 또 만나.